안녕하세요. 씨씨티비의 차마리오입니다. 네, 일하다가 바로 지금 집에 와서 촬영하는 거라, 아, 이게, 아, 좀 배경이 좀 더러운 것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직 정리가 좀 안 됐어요. 지금 솔직히 언박싱 할 것도 되게 많거든요. 스피커도 있고 꽤 많습니다. 근데 급하게 영상을 찍는 이유는 오늘 닌텐도 스위치 타이틀하고 악세사리 몇 개 좀 갖고 왔어요. 일단 첫 번째는 리모트 컨트롤, 아 아니지. 첫 번째는 조이콘하고 프로 컨트롤을 같이 충전할 수 있는 독이에요. 요거는 추후에 프로 컨트롤을 구매를 꼭 할 거라서 저는 그래서 이제 미리 한번 구매를 해봤고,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이게 만 구천 원에 사왔는데 온라인으로도 한 이만 원대에 팔더라고요. 사왔고, 요거는 아날로그 캡입니다. 요거는 스위치 끼면은 요렇게 되죠. 스위치 이 아날로그 스틱이 어, 뭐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뭐라고 할까, 이렇게 좀 꾸며서 다니면 되게 이쁠 것 같아가지고, 아 그리고 이게 벗겨질 것 같은 느낌도 있어서 일단은 구매를 했고요. 그 다음으로 구매한 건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파이브입니다. 근데 요게 어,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게 원래 예약 판매를 해야 요 사운드 트랙을 줘요. 근데 운이 좋게 사운드 트랙을 같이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디스가이아를 이거를 모르고 있었어요. 이게 이번에 십이월 일일 날 같이 정발되는지 모르고 있다가 제가 턴 방식제 이렇게 싸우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갖고 급하게 예, 미국 닌텐도 e샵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데모 버전을 한번 플레이를 해봤어요. 근데 데모 버전 플레이 해보니까 예, 생각보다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바로 구매하게 되었고, 네, 요거는 제 스위치입니다. 네, 그럼 바로 아날로그 캡부터 마계전기 디스가이아까지 한번 언박싱 시작해보겠습니다. 아날로그 캡이에요. 이게 뭐 별거 있겠습니까? 우와, 오야. 특별하게 블루 부분엔 빨간색을 끼우고, 끼는 거는 어, 굉장히 쉽네요. 그냥 이 상태로 올려두고 한 바퀴 돌려주면 돼요. 그럼 자연스럽게 네, 껴집니다. 네, 보시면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파이브 이거랑 사운드 트랙 두 장 들어가 있어요. 이거는 뭐 따로 뜯진 않을 거예요. 이건 어차피 소장으로 갖고 온 거라 그냥 냅두고, 오늘은 벌써 두 번째 소프트웨어를 구매를 했습니다. 아, 참고로 피파도 주문을 했거든요. 어차피 원래 정발을 그때 한다고 해서 정발판을 구매하면은 그 팩 카트리지를 같이 준다고 그리고 저도 관심 깊게 보고 있었는데 정발이 취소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취소가 된 건지 원래 제가 기사를 뭘 잘못 본 건지 이렇게 한번 봤었거든요, 기사를. 그래서 뭐 당연히 안에는 카트리지만 있겠죠. 네. 음흠. 디스가이아 카트리지입니다. 그러면 아, 마리오 오디세이가 재미없어서 디스가이아를 바로 지른 건 아니고요. 솔직히 마리오란 게임을 뭐 그렇게까지 좋아하진 않아요. 어렸을 때도 뭐 마리오 게임을 많이 하긴 했지만 마리오 게임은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서 했었는데 재밌긴 해요. 네. 근데 이것만 하기에는 너무 장시간 저 게임만 하기에는 좀 재미가 없어서 아휴, 업데이트를 해. 업데이트 되는 동안 충전 독 한번 뜯어볼게요. 오, 우와. 하, 박스까지 아끼는, 아, 여기 스티커가 있었는데 이걸 못 보고. 오! 이런 오프닝으로 놓쳤네. 짜자잔. 어, 빼고. 오! 어, 어, 구성품은 요 독이랑 오, 요 독이랑, 오! 케이블 같이 주네요. 아, 솔직히 어, 케이블은 안 줄 줄 알고 지금 다른 케이블 제가 뜯어야 되나 싶었었는데, 오, 케이블까지 같이 주네요. 급한 대로. 음. 오! 보이시나요? 녹색깔. 끄면은 아무것도 없고, 오! 녹색으로 불이 들어옵니다. 그러면 스위치, 이거 근데 어떻게 꽂지? 아, 그 밑에. 오! 보이시나요? 자, 녹색 불에서 오! 빨간 불. 충전 중이라는 거죠. 그러면 얘도 오! 오, 이거 불 끄고 보면 더 이쁠 것 같은데? 어, 오, 이거 괜찮네. 음, 안 돼요. 걸려요. 저 그림대로 하면. 그림대로 안 하고 안쪽으로 두 개를 집어넣으셔야 됩니다. 네. 충전이 되고 있죠. 요거 그러면 혹시 요렇게는? 오! 오! 충전되네요. 됩니다.
Nippon Ichi Software presents.
인트라 게임스. 야, 왜 이어서가 나오지?
A netherworld crisis of extinction-level proportions was.
아, 이 뒤에 나오는 그 언어가 영어로 나오네요.
The historians of later generations look back in puzzlement at this historical event. Some call it the war with no victor.
아까 옵션했던 게 영어가 이 영어구나. 아무래도 일본 게임이니까
It's reckless of you to invade the territory of the lost.
아, 뭔가 좀 어색한데. 이어로 바꿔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I don't know which netherworld you're from.
어쨌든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잘 되네요. 네, 물론 카트리지를 샀으니까. 그러면 또 재밌게 저는 즐기고 오겠습니다.
Madam Serafina, at this rate they're gonna annihilate us.
네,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으면 저는 솔직히 어, 유튜브를 시작을 한 게 제가 생각보다 기계가, 기계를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취미 활동도 또 되게 다양한데 이거를 그냥 인스타그램이나 뭐 예전에는 블로그를 통해서 이렇게 좀 소개를 해드렸다면 어, 저 또한 이제 어떤 기계를 샀을 때 뭔가 추천도 해드릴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제 만족을, 제 만족하려고 예, 그냥 이렇게 시작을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제가 촬영을 이렇게 계속하고 어, 계속 올리고 할지는 모르겠어요. 솔직히 지금 어쨌든 어, 앞으로 뭐 몇 분이나 더 제 채널을 보시고 이렇게 들어오실지 모르겠는데 저 또한 시간 되는 대로 어쨌든 뭐 제 만족으로 먼저 찍는 거라 네, 재미있게 뭐 더 뭐 좋은 장비와 좋은 환경으로 이렇게 뭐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, 네, 최선을 다해서 네, 한번 이왕 시작한 거 한번 재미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